첫 번째는 기획조정본부 소식입니다. 조합원과 임직원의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도드람의 브랜드북을 영상화하여 도드람의 브랜드 가치와 정체성을 전달한 홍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도드람은 이천십칠 년부터 팔 년간 V리그 타이틀 스폰서로 함께하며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해왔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도록 도드람 V리그 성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추진계획 및 비전 이공삼공 달성을 위한 중장기 전략을 공유하고 전문 식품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범도드람 홍보 마케팅 로드맵을 수립하는 아이엠씨 전략 수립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사업 단위 전략을 공유하고 도드람의 지속가능성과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이공삼공 비전을 재정립하는 경영전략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두 번째는 조합원 지원실 소식입니다. 더 짙은 브랜드를 이끌고 있는 조합원의 인터뷰 영상이 도드람 가족티비에 새롭게 업로드됐습니다. 양돈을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더 짙은 브랜드의 철학을 실현하기 위한 고민과 실천까지 영상에 담아 소개했습니다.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와 두 대표의 진솔한 목소리가 담긴 이번 영상은 조합원으로서의 자부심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세 번째는 금융사업본부 소식입니다. 도드람이 전국 천백십일 개 농축협 중 최초로 정책자금 대출 이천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번 성과는 단순한 수치적 결과를 넘어 농업인의 경영 안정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실질적으로 지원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드람푸드 소식입니다. 도드람푸드 전 임직원을 대상으로 공정거래 교육이 도드람타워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교육은 공정거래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부당한 공동행위의 개념과 실제 사례, 그리고 공정위 현장 조사에 대한 대응 방안까지 현장에서 꼭 필요한 실무 중심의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각 사업장에도 실시간 화상으로 중계되어 전사적 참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어서 영업본부와 신제품개발팀을 비롯한 부서에서 국내산 돈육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해외 뉴스 토픽을 수집하는 등 에이아이를 통해 적극적으로 업무에 활용 중입니다.
영업본부에서 영업사원 외근 시 정보 확인 목적으로 활용 중인 영업일보 에이아이 음성 파일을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도드람푸드 영업기획팀에서 발간하는 유월 이십육일자 영업일보입니다. 영업사원 여러분, 오늘도 힘차게 목표를 향해 달려봅시다. 첫째, 돼지고기 시세입니다. 금월 시세누계 육천백십삼 원으로 상승해 전년 동월 대비 백이 퍼센트, 전월 대비 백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상 영업일보 전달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도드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